여호수아 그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편에 서느냐가 바로 그 전쟁에서의 승리의 비결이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대적이 강해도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보다 강한 자가 없기에 이기는 것이요, 아무리 대적이 아이성같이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 편에 서지 않으면 아이성도 실패했잖아요. 여리고성은 승리했지만 아이성은 실패한 거예요. 여리고성은 아이성에 비해서 크고 강대한 성이었지만 무너졌고, 아이성은 말 그대로 아이같이 연약한 성이었어요. 그런데 실패했죠. 그것은 그 대상의 그 크기나 능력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느냐 안 서느냐, 이 싸움이다. CGNTV의 앞으로의 미래의 성공 여부는 바로 여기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자꾸 의지하고 세상적인 원리를 동원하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한다면 아무리 상황이 좋아 보여도 순식간에 이 사역은 무너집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 편에 서는 그런 치우침 없는 그런 걸음을 걷는다면 우리 앞에 여리고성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성은 무너지는 거죠. 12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CGNTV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경배를 드리고 무슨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기 원하십니까? 이렇게 묻고 귀 기울이고 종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 놀라운 영적 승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